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헬로우, 인보라입니다. 오랜만에 겟레디 윗미 신상 제품 얘기도 좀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스킨케어는요, 허스텔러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베지 주시 트리트먼트 제품이에요. 요거 제가 작년부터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 이름도 안 보고 말할 수 있는 정도의 애정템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은 되게 피부결 자체가 약간 푸석푸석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얘로 피부결도 같이 케어를 해줄게요. 그리고 크림은 브이티의 시카크림입니다. 되게 쫀득쫀득하면서 약간 미끌리듯이 되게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림이 없고 깔끔하게 바르기 좋아요. 목도 이게 있잖아요. 삼십 대가 되면서 목도 진짜 꼼꼼하게 스킨케어를 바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요즘에 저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연작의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랩입니다. 이게 제가 자연광에서 보니까 펄이 조금 들어있더라고요. 얼굴에 발랐을 때는 펄이 막 잘 보이는 그건 아닌데 발랐을 때 좀 쫀득쫀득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제가 되게 요즘에 잘 쓰고 있습니다. 발라주고 나서 선크림 갈게요. 니베아 선 페이스 오일 컨트롤 선 베이스 사용을 할게요. 꼼꼼하게 오늘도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주고 베이스는 신상을 사용을 할 거예요. 생로랑 제품이고 올 아워 파운데이션입니다. 요게 저한테 따뜻한데 살짝 한 톤 up되는 그런 느낌으로 바르기 좋더라고요. 엘엔 일 호인데 약간 아이보리빛 띠는 컬러감이에요. 이십일 호 톤한테는 너무 딱 맞거나 밝은 이십일 호한테는 어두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스파츌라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요즘에 스파츌라 사용하는 파운데이션 방법들이 또 트렌드가 다시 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요거 사용법은 조만간 아주 꼼꼼하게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요 스파츌라는 피카소 제품이고요. 넓게 바르고 요즘에 저 요거 퍼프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에스쁘아 퍼프인데 제가 올리브영에서 사봤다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브랜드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처음으로 지금 바르고 있는 건데 지속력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요. 밀착력이나 어, 발림은 얇게 한 겹씩 픽스되는 그런 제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스파츌라 사용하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도 원래 스파츌라를 막 자주 사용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근데 또 익숙해지면은 오히려 되게 편하게 바르기가 좋거든요. 왜냐면 얘는 관리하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딱 사용하고 물티슈로만 한번 싹 닦아주면 진짜 끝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얇게 이렇게 한 겹 딱 올라가죠. 이게 또 스파츌라의 장점이 아닌가. 그리고 제가 썸네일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그 얘기를 살짝 하자면 이것도 한 한 달 정도 된 일이긴 해요. 한 달 정도 전에 생리 기간이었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약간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조금 이상했던 게 가슴이 엄청 아픈 거예요. 제가 약간 허리통이랑 가슴통이 좀 잘 오거든요. 근데 그때는 되게 가슴통이 심하게 세게 오는 거예요. 그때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었어요. 뭐 생리통은 사실 어쩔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겼거든요. 근데 제가 이상하다고 느끼는 포인트가 한 번 있었어요. 이거를 마저 바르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우리 여성분들은 오늘 저랑 겟레디 하면서 비슷한 경우가 있으면 병원에 가셔봐야 되는데 제가 그 얘기를 오늘 같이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메디큐브 레드 컨실러 이십일 호입니다. 살짝 잡티 있는 부분에만 올려줄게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올려주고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 파우더 사용을 하겠습니다. 눈썹만 조금 눌러줄게요. 그리고 컨실러가 픽싱이 되는 동안 저희는 눈썹을 먼저 하고 컨실러를 마무리를 해볼게요. 에스쁘아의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애쉬 브라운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해보자면 좀 이상하네 느끼고 이, 삼 주 정도가 지나갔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별스럽지 않게 느꼈거든요. 근데 제가 재작년쯤에 혹이 발견돼가지고 난소 쪽에, 근데 그때 모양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모양이 안 좋다는 거는 이제 약간 악성이냐 양성이냐인데 악성에 가까운 거죠. 악성이면 암 쪽인 거죠. 다행히 그때 양성으로 진단이 났어요. 약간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한번 병원 가보긴 해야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 가던 병원을 가가지고 진료를 보다가 제가 이제 그거를 얘기를 했죠. 아니 요즘에 복부 팽만감이 엄청 많아지고 소화도 좀 잘 안 되고 답답하다. 이렇게 제가 느끼는 통증 같은 거나 경험 같은 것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아 그러면은 초음파를 한번 찍어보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초음파를 찍으러 갔어. 근데 이제 여기부터는 제가 이쪽 하고 말씀드릴게요. 여기랑 비슷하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요거 브로우 왁스로 조금 눈썹 결을 살려줄게요. 에스쁘아의 더 브로우 리프팅 왁스 볼드. 눈썹 앞부분만 좀 올려서 결을 좀 잡아줄게요. 반대쪽도. 이거 클리어 버전도 있거든요, 여러분. 약간 투명으로 된 젤 제형도 있어가지고 그거는 한번 구입을 해보려고요. 그리고 아까 눌러줬던 컨실러 올린 부분을 픽스를 좀 해줄게요. 진짜 그냥 살짝살짝만 눌러줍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병원을 가서 초음파 검사를 딱 했는데 제가 그 암 검사를 한 지가 작년 십이월 달에 암 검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한 삼월 이때쯤이었으니까 그 삼 개월 사이에 왼쪽 난소에 오 점 오 센티미터짜리 혹이 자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불편했던 거죠. 이게 혹 자체가 너무 커버리니까 느껴졌던 거야. 근데 다행히 모양이 나쁘지 않았어요. 완전 물혹 형태의 모양이었어가지고 의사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정도 크기면 삼 개월 정도만 봐보고 이게 조금이라도 작아지는 양상이 보이면 괜찮은데 그대로거나 조금 더 커지거나 하면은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일 있고 지금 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보라돌이들한테 이 얘기를 꼭 해줘야지 해줘야지 했던 이유가 이게 잘 모를 수 있거든요. 불편하면 좀 불편한가 보다, 뭐 약간 속이 안 좋은가 보다 이러고 넘긴 적이 많았어가지고. 근데 이게 잘못하면 이제 병을 키울 수가 있는 거니까 남성 보라돌이들도 있겠지만 여성 보라돌이들은 생리나 이런 부분들은 항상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진짜 그냥 병원 빨리 가서 빨리 캐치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진짜 오랜만에 뭔가 제 얘기를 하는 이유도 우리 보라돌이들은 너무 묵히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잘 모르면 묵힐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팔레트는 신상 사용할게요. 뭔가 진지하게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막 화장품 얘기. 이거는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팔레트의 굿모닝 캠핑이라는 컬러예요. 전체적으로 되게 따뜻한 느낌의 컬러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요런 그린색의 컬러는 막상 발랐을 때는 그린빛보다는 은빛이 더 많이 강하게 나더라고요. 왠지 요 앞에 있는 요 앞단 컬러들을 되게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신상이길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요 컬러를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눈두덩이에 딸기 우유빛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되게 뽀얗게 바르기 좋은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다. 요즘에는 팔레트들이 예전에는 막 어반디케이처럼 엄청 진한 컬러들 많이 사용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확실히 되게 소프트해졌어. 이렇게 발라주시고 코랄이랑 조금 섞을까 봐요. 요거 뒤에서 세 번째 요 컬러 안쪽에 좀 더 올릴게요. 요것도 살짝 흰기가 많네요. 이거 약간 여쿨이신 분들 바르시면 좋겠다. 그래서 나는 우리 보라돌이들은 이런 거 잘 모르면 진짜 그냥 넘기기 진짜 쉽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적 검사를 하기로 했어요. 삼 개월 뒤에 다시 한번 검사하고 안 되면 큰 병원 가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발 수술 안 하고 잘 작아지기를. 그리고 요거 마지막 아늑한 텐트 속 요 컬러 이용해서 음영감을 좀 줄게요.
이거는 정말 여쿨 그리고 봄웜이신 분들이 좋아하실 컬러고 약간 흰빛 많이 돌고 좀 뽀용뽀용한 컬러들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초보자이신 분들도 활용하기 괜찮은 팔레트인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게 올라오거든요. 여기에서 에이프릴 스킨 트임 라이너 다크 브라운 컬러로 오늘 너무 길지 않게 조금 자연스럽게 갈게요. 반대쪽도 약간 펄감 있는 핑크 컬러가 있더라고요. 이 컬러를 눈 언더에다가 좀 올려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조금 더 코랄과 핑크의 느낌이 좀 강해지는 느낌? 여기도 살짝 색감만 좀 올라가게끔. 가끔 제가 겟레디 하다 보면은 아, 나 진짜 별의별 얘기 너무 많이 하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뭐 보라돌이들한테는 사실 뭐 그런 건 없거든요. 우리는 어차피 이런 거 공유하는 사이잖아. 그리고 저도 이렇게 뭔가 알려주고 싶더라고. 나한테 뭔가 일이 났을 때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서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좀 도움을 주고 싶은 거예요. 점점 뭔가 유튜브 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생기는 이 끈끈함 같은 게 있어요. 나만 끈끈한 그 느낌이 생기는 거 아니겠죠? 오래된 친구들 사이에서 생기는 그런 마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악성일지도 모른다는 얘기 했을 때, 근데 이제 검사 결과 받고 나서 양성이라고 판명 나고 진짜 주변 친구들한테 다 야, 암 검사 꼭 하고 병원 가서 주기적으로 꼭 진찰받으라고 거의 홍보대사처럼 말하고 다녔거든요. 퓨라로 뿌리 쪽을 좀 잘근잘근 잘 집어주고, 그리고 오늘은 볼터치에 색감을 딱 올려가지고 뭔가 속눈썹 빡, 섀도우는 살짝, 볼터치 이렇게 싹 이런 느낌. 그리고 오랜만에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볼륨 컬링입니다. 요즘에도 자주 쓰는 마스카라죠. 그리고 궁금한 게 제가 예전에 이니스프리 젤리치크 되게 많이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우리 보라돌이들이 요번에 이니스프리 그 빅세일 할 때 쟁여야 된다고 막 이러면서 제품이 없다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줬거든요. 그럼 우리 보라돌이들은 그거 바를 때 손으로 바르는 게 편하세요? 아니면 퍼프로 바르는 게 편하세요? 이런 크림이나 치크 블러셔 같은 거? 그거 한번 알려주세요. 왜냐면 저도 되게 잘 바르니까 보라돌이들은 어떤지 항상 궁금했거든요. 점막은 꼼꼼하게 반대쪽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볼터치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요거는 쓰리씨의 벨벳 리퀴드 블러셔 라이드 포 미라는 크림 블러셔예요, 여러분. 리퀴드 타입인데 이거는 신상은 아니고 제가 좀 궁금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약간 톤 다운된 로즈빛이거든요. 이런 컬러입니다. 약간 톤 다운되어 있죠? 제가 이런 크림이나 liquid 타입의 제형들을 전체적으로 좀 깔고 뽀용뽀용한 pressed 블러셔들을 위에다가 올리면 각각의 장점을 같이 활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퍼프 이용하면 조금 더 잘 올라오니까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데이지크 신상인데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웜 블렌딩 사용을 할게요. 요 두 가지 컬러를 이용을 해줄게요. 크림이나 liquid 타입을 올리고 그 위에 올리면 이 색은 좀 더 발그레하게 올라오면서 뽀용뽀용함은 또 살릴 수 있어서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존재감 있게 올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거 에뛰드 오뚜기 콜라보예요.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틴트인데 먼저 십 호를 먼저 바를게요. 십 호 컬러는 이렇게 로즈빛이에요. 톤이 좀 다운되어 있고 볼터치랑 조금 계열이 비슷한데 살짝 더 채도가 있는 느낌? 그래서 입술에 올리면 이런 이런 컬러예요. 저한테는 쿨하게 올라오면서 완전 밝은 그런 컬러는 아니에요. 약간의 보랏빛이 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원래는 이거 십일 호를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페리페라 오뚜기 콜라보인데 하트 백만 개 컬러를 안쪽에다가 올릴게요. 이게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요거는 트임라이너 로즈 필터 셀럽인데요. 어, 보라돌이들이 이거 입술 라인으로 작년부터 진짜 잘 사용했잖아요. 이거는 저도 보라돌이들한테 배운 거예요. <laughs> 예쁘게 커버가 되더라고요. 입술이 진짜 확실히 쿨 쿨한 그런 재질이 되었죠. 근데 제가 웜 톤이잖아요. 근데 이제 coral이랑 핑크를 좀 적절히 사용을 하면 립을 완전히 쿨하게 가도 따로 놀지가 않는 거죠. 저는 의상만 좀 갖춰 입고 와보도록 할게요. 저는 의상을 약간 이 느낌으로 입었어요. 쿨한 하이틴 재질의 언니로다가 해봤습니다. 오늘 제 얘기도 되게 많이 들어주시고 신상 제품도 같이 사용해보면서 뭔가 이것저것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보라돌이 분들도 오늘 영상도 재밌었고 이야기도 재밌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